자, 안녕하십니까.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변량이 중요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매년 정시 상담을 하다 보면 칸수, 등수, 경쟁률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들 보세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칸수가 육 칸 vs 육 칸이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, 자, 이게 두 개가 같은 경우인 거냐라는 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죠. 자, 칸수가 만약에, 자, 볼게요. 진학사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별로 뭐 육 칸이었다가 일곱 칸이었다가 일곱 칸이었다가 여섯 칸이었다가 다시 여섯 칸 이렇게 변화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만약에 다음 주가 됐을 때 여기에 뭐 다섯 칸이 될 수도 있고 다시 뭐 네 칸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줄어드는 형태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봤더니 다시 일곱 칸, 여덟 칸, 일곱 칸, 뭐 여덟 칸 이렇게 좀 늘어나는, 칸수가 늘어나는 그런 어, 시나리오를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시나리오는 여기 써놨지만 뭐 신의 영역이니까 육, 칠, 칠, 팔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건데, 중요한 거는 자, 이 여섯 칸이 만약에 A 학생은 일곱 칸, 일곱 칸, 여섯 칸, 여섯 칸 요런 식으로, 또는 칠, 팔, 칠, 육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라고 해-, 하고, 나머지 한 명은 사, 오, 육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형태의 두 가지 육이라고 했을 때에 과연 같은 거냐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칸이었다가 다섯 칸이었다가 여섯 칸 요렇게 올라오는 형태가 그게 더 좋은 형태이다. 따라서 두, 둘은 같은 여섯 칸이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. 그래서 오늘 당장에 여섯 칸인데 될까요 안 될까요 보다는 요렇게 칸수가 변하고 있는데 유리한지 불리한지, 요거는 근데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알겠죠. 당연한 얘기지만 사, 오, 육 요렇게 늘어가는 형태가 더 안정적인 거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등수를 좀 볼게요. 마찬가지입니다. 등수도 한번 페이지 같이 볼게요. 여러분들이 이제 진학사를 잘 살펴보다 보면은 모의지원 표본 변동 결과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셀프 허수 분석에 가보면은 셀프 허수 분석에 예측 변동 리포트의 셀프 허수 분석에 가보면은 위에 이제 허수 표본 분석하는 것도 나와 있지만 그 아래 여기까지를 잘 사람들이 잘 안 보는데 여기를 보면은 음, 이런 거죠. 사십사 명 등, 사십사 명 분석 대상자 중에서 나는 육 등 정도를 할 거야 라고 되어 있는 거고, 어, 분석 대상자 중에서 어, 진학사 예측으로는 스물네 명까지 합격이라고 했을 때 그럼 이런 거예요. 합격 가능 인원 중에서 스물네 명 중에서 나는 그 중에서도 육 등 정도인 거구나 라고 되어 있는 건데, 요게 등수가 여러분들이 보면 알겠지만 매일매일 또는 업데이트 주기에 따라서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. 즉 앞으로 잠깐 다시 돌아가서 십이 등 vs 십이 등이라고 했는데 아까와 똑같은 이치로 만약에 이십 등 하던 애가 십팔 등, 그 다음 십이 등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면 좋은 건데, 반대로 육 등, 구 등, 그 다음 십이 등 이렇게 만약에 떨어지고 있다고 하면은 같은 십이 등이어도 두 번째 경우가 더 위험한 거겠죠. 그렇기 때문에 등수도 매일매일 기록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칸수는 알아서 지들이 어, 기록을 해주는데 등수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따로 엑셀이나 아니면 뭐 노트나 이런 것도 뭐든 좋으니까 손으로 써도 됩니다. 하루에 한 번 정도씩 볼 때, 업데이트 될 때마다 등수가 좋아지고 있는지, 즉 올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떨어지고 있는지 요거를 보는데, 요 칸수하고 그래서 등수, 뭐 이따 경쟁률도 얘기하겠지만 셋 다 볼 때는 어느 특정 한 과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학과를 봐야 되겠죠. 즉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 건국대학교 국문과를 볼 때 국문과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중문과도 보고 일문과도 보고 어문계열을 하나하나 다 살펴본다라든지, 아니면 뭐 연대 경영을 볼 때 경영만 보는 게 아니라 뭐 경제를 같이 본다든지, 이런 식으로 칸수랑 등수를 비슷한 계열 비슷한 학과를 여러 개를 같이 묶어서 변화량을 보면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어떤가요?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예를 든 겁니다. 건대 국문과를 봤는데 등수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에라이 하고서 중국, 중문과로 중문과 같은 경우를 봤는데 만약에 등수가 올라가고 있는 형태라고 하면은 중문과로 도망을 가면 되겠죠. 그래서 이 칸수하고 등수는 지금 당장 몇 칸인지 몇 등인지 시점에서는 의미가 없고 변량, 변화량을 보셔야 된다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경쟁률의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거 비슷한 이치로 어, 밑도 끝도 없이 만약에 일단 십칠 대 일이면 선생님 높은 건가요? 낮은 건가요? 라고 하면 제 대답은 일단 몰라요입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비교 대상이 항상 있어야지 돼요. 뭐가 됐든 이건 뭐 칸수든 등수든 점수든 뭐 경쟁률이든 간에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. 즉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작년도에 사십구 대 일이었던 어떤 학과가 있다고 칩시다. 뭐 다군에 있는 메디컬 같은 경우가 그렇게 사십 몇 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게 만약에 올해 십칠 대 일이면 어떤가요? 그러면은 되게 경쟁률이 거의 절반 이하로 내려온 거가 되겠죠. 근데 반대로 경쟁률이 작년도에 뭐 구 대 일, 십 대 일이었는데 십칠 대 일이라고 했을 때는 엄청 많이 뛴 거죠. 즉 그래서 이 당장의 이 경쟁률 자체가 이게 뭐 삼 대 일이어도 마찬가지예요. 삼 대 일이었는데 그게 작년도에는 일 점 팔 대 일이었다. 그러면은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일단은 뛴 거니까 그런 식으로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된다. 근데 이 비교 대상은 두 가지인데, 첫 번째는 음, 작년하고 올해의 비교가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같은 학교인데 학교는 같은데 학과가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학과 간의 경쟁률도 같이 비교를 해보셔야 된다 입니다.
그래서 어, 경쟁률은 이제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칸수다, 칸수든 등수든 경쟁률이든 간에 요거는 지금 현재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흐름이 어, 일주일간의 흐름을 봤을 때, 물론 요 흐름은 볼 때는 지금보다는 크리스마스 이후에 한 십이월 이십육 일이나 이십칠 일, 제일 좋은 거는 뭐 이십팔 일 이후, 그러니까 수시 최종 등록 마감이 되는 이십팔 일 이후에 보는 게 더 좋기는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. 그래서 어제, 오늘, 그리고 내일, 그 다음에 모레 이런 식으로 어, 일자별로 칸수와 등수 경쟁률, 아, 경쟁률 같은 경우에 나중에 이제 원서 쓸 때가 되겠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함께 살펴보셔야 좀 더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다입니다.